여러분, 어깨요. Nice 이걸 I 찍으려고 where 했는데 한번넘으면 일단 감상하시죠. Baby, 아, 그리고 제채널떡 상하고 ch 있는데 구독세범만 눌러보세요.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화면이번 터치도 하면 little 당신은 인정형형영용 재현 상의 주아요와 구독을 눌러줄 사람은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한번 용저용호 영웅은 터가 되고 싶네요 그리고 요즘 그롤이 떡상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도 여러분은 그롤이 재밌나요? 로블이 재밌나요? 어 이제 한편 다들. 아잉. Won't you wear no collar of mine? Departed.